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최근 북한과 중국이 접경 지역의 안정을 보호하기로 합의한 것은 탈북민 단속과 또 국경 감시를 강화하기 위한 움직임이라고 미국의 전문가들이 분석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북중 국경을 오가는 것이 훨씬 더 어려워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첫 소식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30일 리룡남 주중 북한 대사는 자오커즈 중국 국무위원 겸 공안부장을 만나 북한과 중국 두 나라 접경 지역 안정 보호에 합의했다고 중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로버타 코엔 전 국무부 인권 담당 부차관보는 이에 대해 북한과 중국 간 국경 부근 지역의 안정과 보안 유지라는 건 접경 지역 감시 협력을 일컫는 적색 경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중 간 합의는 중국에서 살고 있거나 구금된 탈북민들을 강제로 북한으로 돌려보낸다는 뜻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Any language of maintaining stability and security at the border is like a red alert. Their complicity in this is what has made such a perilous refugee situation on that border.
워싱턴 내 민간단체 한미경제연구소의 트로이 스탱거론 선임국장은 북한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 국경 봉쇄를 더 강화하려는 움직임으로 분석했습니다. 특히 최근 중국 쪽 접경 지역에서 북한 감시 요원들에 의해 중국인들이 사살됐다는 보도가 나오는 등 우려가 커지면서 중국 측에서도 국경 감시 강화가 필요했을 것이라며 국경 재개방은 훨씬 더 어려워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If they can get cooperation from China, this could be really more about making defection in the long run extremely more difficult to do across the border. When we look at it from that perspective, I think that's probably the most concerning situation if China is going to engage in more cooperation along the border.
브래들리 뱁슨 전 세계은행 부총재 고문은 자오커즈 부장이 리룡남 대사에게 중국은 북한의 경제 발전과 민생 개선을 지지한다고 말한 것에 주목하면서 북한 주민들이 식량 부족을 이유로 국경을 넘는 것에 대해 중국이 우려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China's always been worried about people crossing the border <laughs> because of pressures on the food front and inside North Korea. And I'm sure the apprehension they have about that adds to their desire to keep this thing bottled up within North Korea, even though they're sympathetic.
뱁슨 전 고문은 그러면서 중국이 접경 지역의 안정을 위해 북한에 식량을 지원한다면 대량의 식량이 안전하게 국경을 통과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면서 이런 문제가 리룡남 대사와 자오부장 간에 다뤄졌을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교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북한이 과거에 테러 지원 문제를 해소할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4년 동안 테러 지원국으로 분류해온 북한을 명단에서 삭제할 어떤 근거도 없다는 설명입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는 4년 전 테러 지원국으로 재지정된 북한이 여전히 해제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북한을 테러 지원국 명단에서 삭제할 법적 기준 충족 여부를 묻는 VOA의 질문에 북한은 국제 테러 행위에 대한 과거의 지원을 해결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지난 2017년 국무장관은 북한이 2008년 테러 지원국에서 해제된 이후 국제 테러 행위에 대한 지원을 거듭해왔다고 판단했다면서 국무부의 이 같은 인식에는 변화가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국무부 관계자는 또 북한을 테러 지원국 명단에서 삭제하는 결정에 비핵화 협상 등 다른 요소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느냐는 질문에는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북한은 지난 1987년 대한항공 858기 폭파 사건으로 이듬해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됐지만 2008년 영변 핵시설 냉각탑을 폭파하고 핵 검증에 합의하면서 명단에서 제외됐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선 후 2017년 11월 북한을 테러 지원국으로 9년 만에 다시 지정하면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이복형 김정남 암살 사건과 미국인 대학생 오토 웜비어 장기 억류 후 사망 사건 등을 상기시켰습니다.
As we take this action today, our thoughts turn to Otto Warmbier, wonderful young man, and the countless others so brutally affected by the North Korean oppression. This designation will impose further sanctions and penalties on North Korea and related persons. The North Korean regime must be lawful. It must end its unlawful nuclear and ballistic missile development and cease all support for international terrorism, which it is not doing.
미국 정부에 의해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되면 무역과 투자, 원조에 있어 미국의 제재를 받게 되며 세계은행 등 국제금융기구에서 지원이나 차관에 대한 불이익 등 여러 경제적 제재 조치를 받게 됩니다. 에반스 리비어 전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수석 부차관보는 북한에 대한 테러 지원국 재지정의 요인으로는 일본 적군파 요원 보호와 납북 일본인 문제 미해결도 포함된다면서 지난 2008년 북한을 테러 지원국 명단에서 삭제했던 결정은 실수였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북한이 비핵화 움직임에 협력할 것이라는 믿음이 더해지면서 북한이 테러 지원국 명단에서 빠지는데 호의적인 분위기가 당시 조성됐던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리비어 전 부차관보는 현재로서는 북한이 핵개발을 더욱 진전시키고 국제사회를 위협하는 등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북한 정권을 테러 지원국 명단에서 제외할 아무런 근거가 없다고 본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북한 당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따른 국경 봉쇄 여파로 심화되는 경제난을 타개하고 사상을 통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청년층을 강제 노역에 동원하고 있다고 국제인권단체 휴먼라이츠워치가 지적했습니다. 휴먼라이츠워치의 리나윤 아시아 담당 선임연구원은 2일 홈페이지 기고문을 통해 북한 당국이 청년들이 자원해 노동에 나서고 있다는 핑계로 이념적 요구를 정당화하는 노역을 강요하고 있다면서 많은 북한 청년들이 광산이나 집단 농장, 건설 현장에 투입돼 강제 노동에 시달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 방역 조치로 인한 국경 봉쇄가 길어지면서 경제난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는 북한은 청년들의 노동력 동원이 더욱 절실해졌으며 특히 최근 젊은 층에서 북한 당국이 반사회적이라고 여기는 옷차림과 말투, 행동이 확산되는 것을 단속하기 위한 의도도 담겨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윤 선임연구원은 북한 당국이 청년들의 자원봉사라는 미명 아래 장기간 가혹한 노동에 내몰린 이들에게 보수도 지급하지 않고 있다면서 이는 국제노동법과 인권법의 기본 원칙에 위배되는 만큼 북한은 국제노동기구에 가입하고 북한 청년들에 대한 인권 유린을 당장 멈춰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하원 군사위원회가 2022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안을 의결했습니다. 초안에 빠졌던 주한미군 규모 관련 내용은 현재 수준으로 유지해야 한다는 개정안으로 포함됐는데 법적 구속력은 없는 결의조항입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하원 군사위원회가 2일 새벽 16시간 이상에 걸친 심의 끝에 새 회계연도 국방수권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Mr. Chairman, on this vote, the ayes are 57, the noes are 2.
A quorum being present, the motion is adopted, and without objection, a motion to reconsider is laid upon.
통과된 법안에는 수백 건의 개정안이 추가됐습니다. 특히 당초 초안에서 빠졌던 주한미군 규모와 관련해 현재 수준으로 유지해야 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민주당의 루벤 가예고 하원 의원이 제출한 이 안건은 예년과 달리 법적 구속력이 없는 결의 조항의 성격으로 포함됐는데 이 조항은 한국은 계속 미국의 중요한 동맹국이며 주한미군 주둔은 북한의 군사적 침략에 대한 강력한 억지와 인도태평양 역내 국가안보 관여를 위해 중요한 지원 플랫폼 역할을 한다고 규정했습니다. 이어 한국에 배치된 약 28,500명의 미군 주둔은 한반도 안정의 힘일 뿐만 아니라 역내 모든 동맹국의 안보 확신을 제공하는 역할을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계속 한국, 일본과 같은 역내 동맹국과의 양자 관계를 유지 강화하고 미국과 동맹국, 파트너국에 대한 침략을 억제하기 위해 기존의 강력한 주한미군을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의회는 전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시절 대통령의 일방적인 주한미군 감축 결정을 우려하며 의회가 예산 권한을 활용해 이런 조치에 제동을 걸 수 있도록 하는 조항이 담긴 국방수권 법안을 3년 연속 의결한 바 있습니다. 애덤 스미스 하원 군사위원장은 주한미군 감축 관련 법적 구속력이 있는 조항이 새 국방수권 법안 초안에 포함되지 않은 데 대해 조 바이든 대통령은 성급하게 주한미군을 철수할 우려가 없기 때문이고 미군이 지금처럼 한국에 주둔하지 않았다면 북한은 오래전에 한국을 침략했을 것이라며 주한미군 주둔을 통한 억지의 중요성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We didn't have the presence we have in South Korea, North Korea would have invaded a long time ago. And look at the economic and political freedom that has been developed in South Korea and look at the human conditions there versus the human conditions in North Korea. All right. And that should tell you everything you need to know about why we're trying to deter those five groups that I.
군사위가 이날 의결한 국방수권 법안에는 파이브 아이즈로 불리는 미국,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영국과의 정보동맹에 한국과 일본, 인도, 독일을 포함하는 방안을 검토하도록 하는 조항과 정보 수집에 대한 주한미군의 역량평가 보고 조항도 담겼습니다. 하원 본회의로 회부된 새 회기연도 국방수권 법안은 본회의 심의에 이어 상원과의 긴 조율 과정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미국 정부가 대북 제재를 위반한 러시아의 20여 개인과 단체에 대해 독자 제재를 시행 중이라고 미국 의회조사국 CRS가 밝혔습니다. 의회조사국은 최근 공개한 미국의 대러시아 제재 관련 보고서에서 지난 2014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건과 지속되는 악의적 사이버 활동, 화학무기 사용 등과 함께 북한과의 불법 무역을 러시아 제재 이유 중 하나로 명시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 관련 20여 개인과 단체들이 북한과의 교역과 금융거래를 제한하고 있는 유엔 대북 제재를 위반한 혐의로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다고 밝히고 이들은 북한과의 석유 거래와 금융거래, 노동자 수출 거래, 대량 살상 무기 프로그램 개발 등에 연루돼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의 대북 제재를 담당하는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 자료에 따르면 3일 현재 미국의 대북 독자 제재 가운데 러시아와 관련된 제재 대상은 개인 10명과 단체 15곳 등 모두 25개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내 인권단체들이 유엔 인권최고대표사무소 앞으로 청원서를 제출하고 유엔이 한국 정부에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를 무력화하고 북한 인권 문제를 방조한 책임이 있다고 주장하며 엄중히 경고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북한에 장기간 억류된 뒤 사망한 미국인 대학생 오토 웜비어 씨와 북한군 총격에 피살된 한국 해양수산부 공무원 이대준 씨의 부조를 유엔 서울인권사무소에 전달했던 한국의 인권단체 트루스 포럼과 한강의 기적 문화예술위원회는 3일 서울 유엔 인권사무소에 청원서를 제출하고 유엔 인권최고대표사무소는 안보리 대북 제재를 우회하고 무력화하는 문재인 정부를 주목하고 이에 우려를 표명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 한국 정부 관료들이 북한 정권의 반인도적 범죄 행위를 방조하고 있다면서 이들이 반인도적 범죄의 공범으로 처벌될 수 있음을 엄중히 경고할 것도 촉구하면서 이번 청원을 통해 유엔과 국제사회가 한국과 북한이 처한 현실을 직시하게 되기를 기대하며 억압적 정권 아래 고통받고 있는 북한 주민들의 조속한 해방을 위해 목소리를 계속 높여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